안녕하세요. 주식회사 셀빅에서 영업을 담당하고 있는 배정환입니다. 만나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힘든 시기지만 좋은 기회를 통해 저희 회사 콘텐츠를 소개할 수 있어서 기쁜 마음입니다. 저희 회사는 2004년도에 설립되었으며 초기에는 기능성 개발 위주로 하였습니다. 지금으로부터 5년 전인 2016년에 포켓몬고가 전 세계적으로 돌풍을 일으키면서 세상의 증강현실에 대한 소개와 관심이 높아졌는데요. 셀빅은 이보다 6년 앞선 2010년에 왕인 박사 묘역에서 한자를 찾아다니는 AR게임 홈타운 어드벤처를 개발하였습니다. 당시에는 시장에 너무 이른 AR 콘텐츠 소개로 빛을 보지 못하다가 포켓몬고가 세상에 나오고 나서 한국도 똑같은 컨셉의 AR 개발 회사가 있다고 뒤늦게 입소문과 유명세를 타기 시작하였습니다. 이번 플레이 엑스포에서 소개할 콘텐츠는 판타플레이라는 AR 콘텐츠로 총 4종류의 카테고리 28개의 콘텐츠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판타박스 신규 4종은 도구와 환경에 따른 서로 다른 콘텐츠를 즐길 수 있는 통합 플랫폼입니다. 먼저 판타슈터, 스펀지 다트, 총알 등을 사용하는 너프건이라는 장난감 총을 활용해서 게임 속에 등장하는 캐릭터 물체를 맞추는 게임들로 구성된 AR 너프건 슈팅 게임입니다. 다음은 판타스핀. 정해진 규격의 테이블 위에 있는 팽이를 감지하여 다양한 이펙트를 감상할 수 있는 AR 블레이드 게임입니다. 다음으로 판타테이크. 제공되는 뜰채 도구를 사용하여 다양한 캐릭터를 건져내거나 물체를 활용한 퀴즈를 맞히는 AR 콘텐츠입니다. 마지막으로 판타레이. 눈에 무해한 적외선 레이저를 사용해서 벽면에 나오는 밑그림을 색칠을 하거나 게임에 등장하는 캐릭터를 맞추는 AR 게임입니다. 판타플레이의 기능의 특징으로는 첫 번째, 판타플레이는 설치하는 환경에 따라 다양한 형태의 게임을 플레이하고 즐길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판타플레이는 혼자보다 다수의 유저의 참여를 권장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형태의 게임을 다른 유저들과 함께 함께 플레이를 하면서 즐길 수가 있고요. 세 번째로 판타플레이는 어려운 조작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도록 단순한 조작을 지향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판타플레이는 여러 컨셉을 가진 게임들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관리자 취향에 따라 플레이를 하고 싶은 게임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현재 일본 테마파크 납품하기로 계약은 체결하였고 작년 2020년에 현지 설치를 예정하였으나 코로나 사태로 방문을 못하고 있습니다만 이미 일본 바이어들로부터 높은 호응과 인정을 받고 있어서 다른 시장에서도 높은 평가를 받을 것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게임 영상을 확인하시겠습니다. 영상 잘 보셨나요? 이상으로 셀빅의 판타플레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